마른 땅의 은혜를 바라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목요일에 더 나누는 교회의 전 담임 목회자이셨던 김영, 김영일 목사님과 가족분들이 오셔서 어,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냈죠. 어, 오랜만에 목사님을 만나서 나눌 얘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새벽, 새, 새벽 한 세 시까지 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목회와 사역에 관한 이야기들을 어, 함께 나누었는데요. 남가주에 내려가시면서 그냥 내려가신 것이 아니라 어, 더 섬기는 교회라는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셨죠. 이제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어, 이제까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다가 칠월 첫째 주일부터 오렌지 카운티의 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셨다고 어, 교회 이전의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어, 마침 칠월 첫째 주일에는 저도 교회에 지방에 모임이 있어서 남가주를 내려갈 일이 있어서 겸사겸사 더 나누는 교회, 쌍둥이 교회인 더 섬기는 교회의 새로운 출발을 함께하기 위해 어, 칠월 첫째 주일은 더 섬기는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모든 성도들이 함께 갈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다행히도 요즘에 우리는 이렇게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더 섬기는 교회 이전 예배를 어, 유튜브 라이브로 어, 생중계할 계획인데요. 여러분들 더 참석해 주셔서 더 섬기는 교회와 김영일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는 그러한 복된 시간, 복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어, 김영일 목사님께서 지난 일 년 동안 여호수아서를 강해하신 이야기를 어, 들려주셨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이제까지 몰랐던, 어, 저도 잘 보지 못했고 생각하지 못했던 성경을 바라보는 어떤 시선을 어, 함께 나눌 수 어, 있었는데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여호수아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의 도전과 승리라는 주제로 엮여져 있는 그러한 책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은요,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 하나님께서 나, 보여주셨던 바다가 갈라지는 홍해의 사건을 재현해 하신 그러한 사건으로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요. 우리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이 말씀 속에 이제까지 그냥 스쳐 지나갔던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어, 김영일 목사님을 통해 어, 깨닫게 하셨습니다.
어, 본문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십칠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어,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유심히 봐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물이 철철 넘쳐 흐르는 큰 강물인 요단강으로 들어섰을 때 그 강의 흐름이 끊어졌고요. 그들이 마른 땅으로 건너게 되었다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한강 가봤죠? 한강에 그 많은 물이 막 흐르고 있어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아주 빠른 속도로 아주 거센 물결로 충만하게 흐르던 그 강물이 갈라지면서 강물 밑바닥이 드러났는데 어떻게 강물 밑바닥에 마른 땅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보통 물이 흐르는 땅은요, 그 물이 땅에 스며들겠죠. 그래서 질뻑질뻑해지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맞죠? 온통 진흙이어야 하고 흙으로 진탕이 되어 있어야 할 강 바닥이 말라 있었다. 뭔가 말이 되지 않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사건이 오늘 여호수아서에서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진흙이었고 질뻑질뻑 해야 할 그 땅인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 첫 걸음은요, 그런 말도 안 되는 딱딱하게 굳어 말라있던 땅이었다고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김영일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저에게 들려주실 때 저는요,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듯한 그러한 느낌을 받았어요. 평소 여호수아 말씀을 많이 읽었거든요. 지금 신앙생활 뭐 사역만 거진 십몇 년이 됐으니까 여호수아서 얼마나 많이 읽었겠어요. 맞죠? 수도 없이 여호수아서 삼 장을 읽으면서 본문 말씀 읽을 때, 아, 마른 땅으로 지나갔구나. 걷기 되게 좋았겠네. 편안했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지. 뻔한 이야기인 듯 그렇게 본문을 읽어 지나갔지 이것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였을 것이라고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런 무성의한, 무성의하게 성경을 읽었던 저의 모습이 떠올랐고요. 전혀 뻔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그 역사와 능력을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만들어버렸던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됨으로써 조금 창피했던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은혜를 나누는 교회가 되자는 다짐을 걸고 은혜에 민감한 성도가 되자고 진짜 열심히 노력해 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습관적으로 은혜를 생각하는 그러한 버릇이 우리 가운데 남아 있어서 눈앞에 있는 은혜의 흔적조차 발견하지 못하고 그저 문자적인 의미로만 은혜를 말하며 살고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른 땅을 걷게 하신 하나님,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예요. 진흙이거나 흙탕물로 질퍽거리는 땅이었다면 요단강물이 갈라지는 이 사건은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기적이나 놀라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과 역경의 시간이 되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단강, 갈라진 요단강을 건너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무려 사십 년 동안 사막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어요. 사막은 물이 많은 동네예요? 적은 동네예요? 물이 적은 동네예요. 물이 없는 동네입니다. 그들은 이제까지 진흙, 물이 가득 들어있는 진흙이라는 땅을 밟아본 적이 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본 적도 아마 없었을 겁니다. 그 땅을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 진흙을 걸어갈 때 어디에 힘을 주며 걸어야 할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진흙을 만져보거나 경험한 적도 없기 때문에 만약에 요단강 강바닥이 진흙이었다면 얼마나 힘든 그러한 발걸음이 되었을까요? 기쁜 마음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할 그 순간이 강바닥이 진흙이었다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고난과 역경과 불평분만의 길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딱딱하게 굳어 있어서 걸어가기 편하고 안정적인 그런 땅을 하나님께서 물속에 예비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민족들은 안락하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걸어갈 수 있었고요. 그래서 강 속에 있었던 그 마른 땅은 하나님의 은혜이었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요단강 물 안, 그 강바닥에 이처럼 마른 땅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볼 수 있었을까요? 볼 수 없었을까요? 당연히 알지 못했겠죠. 당연히 볼 수 없었겠죠. 그들의 눈에는요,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무시무시한 커다란 요단 강물밖에 보이지 않았을 것이고요. 까마득하게 멀리 보이는 건너편밖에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것과 다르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었던 것이죠. 우리의 계산과 생각과 예상을 뛰어넘기 때문에 그것을 은혜라고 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보지 못하는 곳에 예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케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저는 오늘 여호수아 삼 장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삶 가운데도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처럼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마른 땅과 같은 은혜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그곳에 감춰져 있는 마른 땅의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본문 말씀 보니까요, 먼저는 순종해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김영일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까지 여호수아는 믿음과 승리의 책인 줄 알았는데 이번에 강해를 하면서 보니 여호수아는 순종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책이더라. 믿음으로 행했더니 승리하였다는 것이 아니고 하라 하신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승리하였다는 공식을 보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민족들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게 하라고 말씀하셨고요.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강 사이로 길이 생기고 마른 땅으로 건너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맞습니까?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고요. 변화가 생기고 놀라운 일들을 체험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는요, 우리가 순종할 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에 앞뒤 안 따지고 그냥 순종하여 첫 발을 내디딜 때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꼭 지켜야 되는, 마음속에 간직해야 할, 기억해야 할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잘 보이지 않고 믿기지 않고 왜 그래야 하는지 이유를 모를 때에도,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도 순종해야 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사실 본문의 주인공은 얼핏, 얼핏 보면은 여호수아인 것처럼 보이죠. 여호수아는요, 모세의 후계자로 세움을 받은 날부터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나누고 있었어요. 일 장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가지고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너로 하여금 큰 사람이 되게 할 거야, 여러, 이런저런 격려와 위로의 말씀으로 여호수아의 마음을 잡아주셨고요. 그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이러한 관계를 갖고 있었던 여호수아에게 거센 물결의 요단강은 건너갈 수 없는 강물이 아니라 너무 쉽게 당연히 건너갈 수 있는 그러한 강임에 분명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라는 강한 확신을 이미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안에서 여호수아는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단 강물에 발을 내디뎌 물의 흐름을 끊고 길을 터야 하는 사람은요, 여호수아가 아니라 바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제사장들이 여호수아보다 먼저 강으로 나가야 되고요. 그들이 먼저 그 물에 발을 담고 멈춰야지만 물의 흐름이 끊어지고 길이 생기게 되는 것이지 여호수아가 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요. 제사장들의 물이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곧 물의 흐름이 그쳐서 길이 생겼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제사장들은요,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만큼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나누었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도 듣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한 그러한 경험이라도 있겠지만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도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다만 여호수아의 말만 듣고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며 무섭도록 빠르게 흐르는 물에 먼저 발을 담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언약궤를 네 명이서 메거든요. 언약궤를 맨 네 사람 중에 여호수아가 얼른 가서 저 요단강물에 들어가십시오 라고 명령했을 때 여호수아의 말을 의심했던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가 무슨 모세도 아니고 어떻게 저 큰 강물의 흐름을 멈추고 길을 막겠다는 것인지 나는 이해가 되지 않나, 이런 의심을 품은 사람이 한 명쯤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있다. 드디어 여호수아가 미쳤구나. 이러한 의심과 불신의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순종해서 물에 들어갔을 때 말씀대로 강물 사이로 길이 만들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었다고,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적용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아도 혹 이해되지 않더라도 먼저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벌써 수도 없이 많은 설교를 들었고 수도 없이 많이 성경을 읽었고 누군가와 교제를 나누며 이야기를 나눌 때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복음의 능력이 이렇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듣고 그 순간 어 맞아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멘. 하지만 막상 뒤돌아서면 금방 까먹고 잘 기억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잖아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말씀이 진짜 그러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믿어지지 않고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처럼 들린다 할지라도 일단 그 말씀대로 순종한다면 놀라운 은혜를 체험케 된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 참석하면 한 주가 평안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이러한 소리 우리 많이 듣잖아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러한 소리를 들을 때 그게 뭐 예배 참석했다고 그런 삶을 살아가겠어? 이러한 의심 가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믿어지지 않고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려도 일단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순종을 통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실 거고, 혹 나에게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순종하는 그 모습 가운데 주님의 역사를, 주님의 은혜를 분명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그렇게 믿음 없이 순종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데 그 은혜의 역사를 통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우리가 도움을 끼치고 은혜를 끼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 믿음이 없었던 제사장들, 그저 여호수아가 들어가라고 등 떠미니까 어쩔 수 없이 요단강물에 발을 내디뎠던 그들의 그 순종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들은 오랜 사막에서의 삶을 정리하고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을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보여준다면 누군가는 사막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한 순종일 수도 있고요. 전혀 믿지 않, 믿어지지 않고 이해되지 않아도 그냥 일단 순종한 그러한 순종일지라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대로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나의 삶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삶 가운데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순종한 때 은혜를 체험케 되고 은혜의 의미를 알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일단 순종하며 행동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마른 땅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기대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요단강이라는 것이 지금은 아주 시냇물처럼 아주 작고 연약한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 앞에 섰을 때 그 강의 크기는 상상하건대 한강 정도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폭은 물론 더 크다고 그렇게 여겨지고 있는데요. 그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모여있던 사람들의 숫자는요, 남자만 이십 세로부터 육십 세 이하 그 사이에 있는 장정들만 무려 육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었어요. 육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뭐하러 요단강 앞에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요단강을 갈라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육십만 명, 뭐 여자 어린이의 숫자를 다 합치면 이백만 명이 넘을 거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웬만한 한 도시의 인구만큼 되지 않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실 그 역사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요단강 앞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들이 지금 요단강 앞에 나아갔을 때는 아, 하나님께서 요단강 사이에 길을 내주실 거야 라고 하는 단순한 기대를 가지고 나아갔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기대보다 더 큰 은혜를 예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요단강 물을 멈추게 하시고 길을 만들 뿐만 아니라 강 바닥에 마른 땅, 걷기 좋은 땅까지도 예비하셨다라는 것이죠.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물속에 마른 땅이 있을 것이라고는 진짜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을 것이고 꿈도 꾸지 못한 그러한 상황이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 앞에 펼쳐진 것이 아닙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마른 땅을 기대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저 물 사이로 길을 만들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한 가지의 기대를 가지고 지금 요단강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기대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고 예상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한 더 큰 은혜를 보여주시고 체험케 하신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해 보고 싶은데요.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지 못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복에 대한 기대가 없기 때문은 아닐까 그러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명령하셨는데, 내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혹시 그러한 기대를 가져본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했을 때 이 밤에 주님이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내려주실까? 말씀대로 하라고 열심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우리가 열심히 실천하고는 있지만 그 가운데 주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대는 갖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오늘 이런저런 유혹을 뿌리치고 승리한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실까? 이런 기대의 마음이 전혀 없기 때문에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그저 손해인 것처럼 보이고 아무 유익 없고 이, 이익이 없는 밑지는 장사처럼 여겨지는 것이 아닐까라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자 발버둥 치고 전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며 그들에게 겸손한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보여준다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내려주실지 기대 좀 하시고 기대의 마음을 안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라는 단어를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소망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바라고 기다리는 마음이 기대와 소망이 같다고 그렇게 생각되기 때문인데요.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요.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영혼에 닻을 놓는 것과 똑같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 여기서 말씀하는 닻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 배가 물 위에 있으면 물 흐르는 대로 이렇게 막 떠돌아다니거든요. 그래서 배에 타고 있는 사람의 의지가 아닌 물의 흐름대로 배가 막 떠다니기 때문에 그렇게 떠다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닷속에, 물속에 갈고리 같은 것을 넣어서 배를 고정합니다. 그것을 닻이라고 불러요. 영어로는 앵커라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갖는 것은 우리 영혼의 앵커와도 같다라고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실, 하나, 나에게 주실 하나님의 선물, 은혜에 대한 기대가 있어야 우리 믿음이 이리저리 떠돌아다니고 정처 없이 흘러다니지 않을 수 있게 된다고 히브리서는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죄도 좀 덜 짓고 나쁜 말도 조금 덜 하고 술도 안 먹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실 거야. 뭐 이러한 은혜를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께 순종할 빌미라도 생긴다라는 것이죠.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주실 그러한 은혜에 대한 기대가 없었다면, 그래서 우리들의 믿음이 정말 어디로 떠돌아다니는지, 다니는지도 모를 만큼 정처 없이 맘대로 흘러다니는 그러한 믿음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에 대한 기대를 좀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러한 기대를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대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죠. 그저 물의 흐름이 끊기고 길이 생기기만을 기대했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은 그러한 역사뿐만 아니라 마른 땅이라고 하는 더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우리의 기대와 상상을 초월하는 은혜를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넉넉하심을 좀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가 없으니까요, 은혜에 대한 반응도 없는 것이고요. 더 큰 복을 주시는 하나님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믿음이 되지 마시고요. 든든하게 나의 믿음과 신앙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로운 보상에 눈을 뜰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른 땅을 예비하신 하나님. 그런데 이 예, 마른 땅을 어디에 예비해 두셨죠, 하나님이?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요, 요단강 물속에, 그 강 밑바닥에 마른 땅을 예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른 땅과 요단강 물은 서로 반대되는 상황입니다. 물이 있는 곳에는 절대 마름이 있을 수 없고요. 마름이 있는 곳에는 물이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요, 이러한 우리의 상식을 초월하는 은혜입니다. 전혀 은혜일 것 같지 않은 그곳에 하나님은 은혜를 예비해 두셨다라는 것이죠. 그 은혜가 거기 있을 수 없고 그런 반대되고 은혜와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곳에 하나님은 마른 땅의 은혜를 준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성도의 삶이 나에게 전혀 은혜스럽지 않고 나에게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 것처럼 보이기만 할지라도 그 상황과 반대되는 은혜가 이미 물속에 예비되어 있음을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주는 어떠한 한 주이셨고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으로 지난 한 주를 살아오셨습니까? 마음이 괴로울 때도 있었을 것이고 생각이 복잡하여서 왠지 모르게 우울하고 초조하였던, 심리적으로 많이 아프고 힘들었던 그러한 시간이 어쩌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전혀 은혜롭지 않은 그러한 한 주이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었음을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른 땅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직장과 그리고 마음과 생각 중에 함께하고 있음을 잊지 마심으로써 예상하지 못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복합니다.